안녕하세요. 현대모비스에서 근무 중인 문용곤이라고 합니다. 고객 감성 향상 에어댐퍼 개발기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리고자 합니다. 업무를 추진하게 된 주요 추진 개요에 대해서 먼저 말씀을 드리고요. 첫 번째 주제인 신제품 개발을 어떻게 추진했으며, 두 번째 주제인 양산 적용을 위한 개발된 신제품의 신뢰성 개발은 어떻게 추진되었는지를 얘기 드리고, 마지막으로 개발 소감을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차량 실내 수납함 측면에는 에어댐퍼라는 부품이 조립됩니다. 에어댐퍼는 사용자가 수납함을 열었을 때 오픈되는 속도를 제어하는 유닛입니다. 제품 개발 시에는 무적재 기준으로 개발이 되어 있으며, 사용자가 수납함의 하중을 적재 시 수납함이 빨리 오픈되는 경향이 있습니다. 사용자의 감성적인 측면에서 사물함의 수납 하중에 상관없이 일정하고 부드러운 오픈 속도감을 구현시키기 위해서 가변형 에어댐퍼를 개발하게 되었습니다. 최근 차량 개발 시에 다양한 디자인의 변화로 오픈 속도감의 감성적인 품질 문제가 자주 발생하고 있어 오픈 성능을 좀 더 최적화시키고 부품 사양의 축소를 통한 원가 절감을 실현하고 실고객에게는 작동 감성 품질 향상을 목적으로 개발을 추진하게 되었습니다. 에어댐퍼의 신제품 개발은 먼저 DFSS, Design for Six Sigma 프로세스를 통한 신규 컨셉 구조 개발, 주요 성능 인자 최적 설계를 추진하였습니다. 두 번째로 개발된 신제품의 양산 적용을 위해서 신뢰성 공학을 통한 고장 검증 및 필드 신뢰도 확인을 추진하게 되었습니다. 먼저 첫 번째 주제인 DFSS를 통한 신제품 개발을 어떻게 추진하였는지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DFSS의 신제품 개발 프로세스는 과제 정의, 요구 정의를 통한 개념 설계를 진행을 하게 되고, 제품 최적화를 통한 성능 검증의 5단계 제품 개발 절차에 따라서 개발이 추진되게 됩니다. 신제품 개발을 위한 카노 속성별 품질 특성을 먼저 정의하였습니다. 수납함의 수납 하중의 변화에 따른 일정한 오픈 속도감의 특성을 구현시키고 기존 제품의 원가에서 크게 상승하지 않는 수준으로 중요한 요구 성능 목표가 정의되었습니다. 기존 제품의 기능 분석을 통해서 부품의 구성 요소, 연결 부품 및 작용하는 외부 환경 요소들의 확인을 통해서 에어댐퍼에 작용하는 모든 요소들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기능 분석 두 번째로 인터랙션 분석을 진행하게 되는데, 앞에서 살펴본 에어댐퍼 부품 요소와 환경 요소를 가로행과 세로열에 배열하고 상호작용성이 있는지 여부를 확인합니다.
상호작용성이 있는 요소에 대해서는 정상적인 기능을 수행하는지 유해한 기능을 수행하는지를 구분합니다. Interaction의 상호작용 분석을 기준으로 function analysis를 통한 각 부품과 환경 요소와의 상호작용도의 흐름을 도표로 나타내어 각 요소와의 관계를 명확하게 규명하게 됩니다. Function modeling을 통해서 부품의 요소들이 어떻게 상호작용하는지 유기적인 흐름과 관계를 명확하게 파악할 수 있게 됩니다. CECA, Cause Effect Chain Analysis 분석을 통해서 원하는 성능 목표를 구현시키기 위한 원인 요소들의 연결된 세부 체인을 확인합니다. 에어댐퍼를 통해서 오픈 시간 변화를 최소화하기 위해서는 밸브의 하중에 따른 응답성이 좋아야 하며 밸브의 응답성은 외부 하중과 실내 디자인 요소에 의해서 큰 영향을 받습니다. 밸브의 응답성 문제는 damping력의 적절한 변화를 요구하며 이것은 orifice의 크기가 적절하지 못한 고정된 구조에서 기인하게 됩니다. 따라서 CECA 분석을 통해서 원하는 성능 목표를 구현하기 위한 원인 요소들을 명확하게 규명하게 되고 이것을 해결하기 위한 과정이 다음 단계에서 진행되게 됩니다. CACA 분석에서의 문제 상황을 해결하기 위해서 TRIZ의 40가지 발명 원리의 문제 해결 원리를 이용하여 해결안을 모색하게 됩니다. 첫 번째, 시간이 지날수록 에어댐퍼의 damping력이 커지게 하기 위해서 orifice의 분리를 통한 해결안을 모색하였고 orifice 가변부의 taper 형상의 에어 관로 구조를 컨셉안으로 모색하게 되었습니다. 두 번째, 수납함의 디자인이 가벼운 경우와 무거운 경우 모두 하나의 에어댐퍼로 적용하기 위해서 다단 제어부를 별도로 두어 선행 조치의 원리를 이용한 컨셉안을 고안하게 되었습니다. 앞에서 도출된 기본 컨셉안들의 합성안으로 에어댐퍼의 모델이 완성되었고 제품 최적화를 위해서 제어인자, 노이즈 인자, 출력 반응의 성능 목표를 정의하였습니다. 제어인자는 에어댐퍼의 orifice 공기구멍의 단면적, 밸브의 재질, 가변단 높이를 주요 인자로 선정했으며 노이즈 인자로는 수납 중량, 다양한 차종, 외부 온도 요소를 주요 요소로 선정하였습니다. 출력 반응은 일정한 오픈 시간의 구현으로 정의하게 되었습니다. 제어 인자와 노이즈 인자를 이용한 제품 최적화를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기존 에어댐퍼의 orifice와 구현되는 성능을 기점으로 제어 인자의 수준을 결정하고 메타 모델을 형성하게 됩니다. 모든 인자와 수준으로 full 시험을 진행하기에는 제품 구현에 많은 어려움이 있어 제어 인자의 최소, 최대 기점을 기준으로 직육면체의 각 꼭지점과 중심점을 기점으로 9개 케이스의 실험 모델을 만들어 실험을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메타모델 9개에서 도출된 오픈 시간의 mean값과 SMB 결과값을 기반으로 최적 설계 프로그램을 통한 인자 최적안 1, 2, 3, 4 확인을 통해서 최적화 실험을 추진하였고, 최적안에 대한 평균값과 SMB에 대한 최적치를 확인하게 되었습니다. 최적값으로 오픈 시간은 1.3초, SMB는 17.4dB로 도출되었습니다. 최적화를 실험을 통해서 제어 인자의 주효과도를 확인하였고, 주효과 인자로는 시작 orifice부 단면적과 시작 다단부 높이로 확인되었습니다. 최적안으로 도출된 최적화 전후의 변화로 오픈 시간은 37%, 작동 산포는 75%의 개선 효과가 있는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히스토그램 그래프에서 기존 댐퍼 대비하여 이번에 개발된 신규 에어댐퍼는 오픈 시간의 평균값이 증가하고 분포하는 산포가 크게 개선된다는 것을 시각적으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주제인 신제품 에어댐퍼의 신뢰성 개발을 어떻게 추진하였는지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신뢰성 개발 프로세스는 먼저 필드 고장 분석 및 고장 메커니즘 선정을 통해서 고장 테스트 케이스를 도출하게 되었고, 고장 재현 시험 및 가속 시험 검증을 통해서 최종적으로는 필드 신뢰도 산출 순으로 업무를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필드 고장 분석을 통해서 작동 불량의 문제가 고장 모드의 주요한 사항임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에어댐퍼에서 발생하는 주요한 고장으로는 내구 후에 에어댐퍼의 댐핑력이 저하게 되고 사용자가 오픈 시에 빨리 열리는 감성 품질의 문제가 있다는 것을 필드 고장 분석을 통해서 최종적으로 확인하였습니다. 필드 환경 조사를 통해서 사용자의 수납함 사용 빈도를 확인하였습니다. 차량 보증기간인 30만 킬로를 기준으로 일반 고객이 사용하는 수납함의 사용 빈도는 약 5313회로 확인이 되었습니다. 실제 고객 관점에서 수납함을 오픈하였을 시 작동 모션 변화 그래프를 통해서 오픈 후에 속도 성능 변화를 확인할 수가 있었고, 속도감이 유지되는 구간에서 스트레스 요소로 나중에 진행할 가속 시험 스트레스 인자를 확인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고장 분석을 통해서 각 조건별로 발생하는 고장 메커니즘 분석을 진행을 하였고, 고장 모드별로 테스트 케이스를 최종적으로 도출하게 되었습니다. 작동 내구성 시험과 관련된 에어 갈로부의 마모, 탄성체, 하중 변화와 관련된 시험은 테스트 케이스 1번에서 4번 항목으로 구성을 하였고, 고온, 저온 시의 탄성체 하중 변화 및 그리스 고착에 관한 사항은 테스트 케이스 5번과 8번 항목으로 테스트 케이스를 구성하게 되었습니다.
가속 시험을 통해서 내구 진행에 따른 고장 모드의 재현 확인을 할 수가 있었고, 고장을 유발하는 스트레스 가속 인자를 중심으로 고장 모드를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가속 인자는 적재 하중의 증가를 기준으로 하였고, 실험 수준으로 적재 하중을 2레벨 수준으로 무적재와 2kg 적재를 기준으로 가속 시험을 추진하게 되었습니다. 가속 시험 기준은 작동 횟수를 단시간에 인가하는 이벤트 컴프레션 가속 시험을 기준으로 진행을 하였고, 상온과 고온, 저온 조건의 연속 작동 내구 시험을 기준으로 가속 시험 계획을 수립하게 되었습니다. 가속 시험을 통해서 확인된 고장 확률도에서 척도 모수의 기준값이 현재 기준의 스펙에 불만족하는 것을 그래프에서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고장 현상에 대해서 개선 후에 다시 가속 시험을 진행을 하였고, 오른쪽 그래프와 같은 무고장 내구 데이터를 최종적으로 확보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가속 스트레스 조건인 수납 하중과 외부 온도, 고온, 저온에서의 오픈 시간의 변화 문제는 발생하지 않았으며 무고장 시험을 기준으로 제품의 신뢰도를 최종적으로 산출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앞에서 도출된 가속시험 무고장 내구 사이클과 필드 조건의 요구 수명을 기준으로 시험 시간비를 산출하게 되었고, 시험 시간비를 기준으로 신제품 에어댐퍼의 필드 신뢰도를 예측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여기서의 시험 시간비는 필드의 요구 수명을 제한된 샘플 수로 검증하기 위한 시험 시간을 의미하며, 예를 들어 5개의 샘플로 필드의 요구 수명을 검증하기 위해서는 요구 수명의 9.6배만큼 시험하여 고장이 발생하지 말아야 함을 시험 시간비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필드 목표 신뢰도, 신뢰 수준, 실험 시료수, 무고장 작동 내구 사이클을 기준으로 신제품 에어댐퍼의 필드에서의 신뢰도가 약 99.98%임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현재 필드에서의 목표 신뢰도인 99.85%를 만족하는 수준임을 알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가속 실험을 통해서 개선 전후에 변화된 검증 결과를 그래프를 통해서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개선 전의 오픈 시간의 산포가 큰 것에 비해서 orifice hole의 최적화와 스프링 텐션력 개선을 통해서 개선 후에는 가속 스트레스 요소에 의한 오픈 시간의 산포가 거의 없고 일정한 성능임을 그래프를 통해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소감을 말씀드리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첫 번째, 고객은 기본 성능을 넘어서 감동, 감성적 요소의 수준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사용자 감성에 기반한 제품 개발은 기본적인 성능, 원가, 생산 부분을 고려한 설계를 기반으로 하며 양산품의 철저한 내구성과 품질 검증을 바탕으로 이루어집니다. 두 번째, 미래의 기술에 대한 요구는 고객의 감성에 기반한 소비자 중심의 제품 개발이 활발히 이루어질 것이라 예상하며 미래 기술 경쟁력 확보를 위해서는 소비자 감성적인 요소의 차별화 및 고급화 전략이 필요합니다. 세 번째, 부품 개발자로서 신제품 개발은 부분별 요소들에 대한 효율적인 문제 해결의 과정이며 기술 노하우를 쌓아가는 과정이라고 생각합니다. 객관적인 제품 개발 과정과 절차를 통해서 보다 높은 수준의 품질력을 확보할 수 있을 것이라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